이거 묶었어. <laughs> 이렇게 들어가려고요. 우리 묶어가지고 이렇게 떨어지면 안 돼요. 이렇게. 아우, 야, 씨, 어디 가는 거야? 야, 야, 이제 들어갈게요. 이제 이러고 들어갈게요. 네. 들어가겠습니다. 어우, 씨. 어우, 추워. 와, 물고, 어우, 추워.
오, 씨.
들어가고 있어요.
Oh my god.
오우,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야.
Oh my, oh my god. 오!
오, 입대합니다.
오!
야, 어디 가, 너? 일로 와.
이게 안 짜고.
어, 야, 안쪽.
오, 야, 씨. 오!
오.
오!
네. 야, 이리 와. 와, 입수. 일로 와, 일로 오라니까. 그래, 일로 와, 일로 와.
가고 있어요, 형. 자,
건강하세요.
우리 채널을 와주시는 여러분들 정말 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나는 개삼촌이다.
하나, 둘, 시작.
야! 아!